다음 소식입니다. 제삼 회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 후보자 등록이 오늘 끝났습니다. 후보들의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면서 선관위가 불탈법 선거 단속을 강화했습니다. 보도에 모재성 기자입니다.
다음 달 팔 일 치러지는 제삼 회 전국동시조합장 선거 후보 등록이 마감됐습니다. 조합장 선거는 공정한 선거를 위해 선거관리위원회의 위탁관리를 받아 올해 세 번째로 치러지는데 강원도에선 농협과 수협, 산림조합 등 백세 개 조합의 대표가 선출됩니다.
강원 본부에서는 음, 유관기관과 협조를 해서 이번 선거가 공정하고 투명하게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선거 관리와 또 선거 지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내 조합장 선거 전체 유권자는 십육만 이천여 명으로 평균 경쟁률은 삼 대 일에 못 미칠 전망입니다. 조합장 선거는 현행법상 토론회와 설명회 등 후보들이 공약과 비전을 알릴 기회가 없어 현직 프리미엄이 많은 선거입니다. 선거운동도 후보자 본인만 할 수 있고 가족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깐깐한 선거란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혼자 하는 게 십 원 들어요. 부인도 못하게 하고 가족도 못하게 하니까.
이런 까닭에 금품 살포와 유권자 매수 등 불탈법 선거가 기승을 부릴 개연성이 큽니다. 최근 강릉에서 입후보 예정자가 조합원 다수가 포함된 행사에 식사비 육백여만 원을 제공한 혐의로 경찰에 고발되기도 했습니다. 선관위가 단속 강화에 나선 이유입니다.
선관위는 이번 조합장 선거를 돈선거 척결의 계기로 삼고 위법행위 발생 시 광역조사팀을 즉시 투입해 철저하게 조사할 예정입니다.
후보자들은 투표 전날인 삼월 칠일까지 십삼 일간 공식 선거운동에 돌입합니다. G1 News 모재성입니다.